자, 오늘은 블로그꾸미기 티스토리 요즘 뜨고 있는 그 반응형스킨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반응형스킨은 PC에서 보는 부분하고 모바일에서 보는 부분, 태블릿에서 보는 부분들이 각양각색이기 때문에 보는 사람 편의에 맞춰 가지고 글을 보여주는 형식입니다. 제 이 블로그가 지금 이 반응형스킨으로 만든 것인데요. 요즘 트렌드가 좀 간결한 것을 원합니다. 사람들이 너무 정보의 홍수 속에 빠져 있다 보니까 조금 간결한 부분을 좋아하고, 글도 저 같은 경우는 좀 많은 정보를 이야기하려고 글을 많이 길게 쓰는 버릇이 있었는데, 지금 쳐다보면 알듯이 제목, 카테고리 간단하게 하고, 제목과 광고, 그리고 내용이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쭉 아래로 내려와 보면 다른 글까지. 중요한 것은 이제 요즘에 바로바로 공유할 수 있는 부분하고 이 댓글 부분이 아무래도 활성화되어야 블로그 지수가 올라가니까 그 부분 참고 한번 해보시고요. 이 스킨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만든 건 아니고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4개, 10개 정도의 이제 글로 되어 있는데 10개 정도가 다음 페이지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스킨이 좀 마음에 드는 것이 있습니다. 그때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오늘 이 반응형스킨까지 한번 집중적으로 한번 볼 테니까 한번 잘 보세요. 하단에 보면은 제 홈페이지 참 블로그 nanul.tistory.com 들어오시면 되고요. 나눌 티스토리.com 들어와 보시면은 하단에 보면은 요건 제 블로그고요. 이 제작자가 거의 대부분 이곳에 있습니다. 디자인을 한 사람, 그 사람 어떤 스킨이든 그곳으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들어가 볼까요? 이분이 만든 거예요. 저는 이분과 전혀 관련이 없고, 이분 스킨을 제가 활용하는 것일 뿐입니다. 여기 들어가 보면은 설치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쭉 나와 있는데요. 이분 댓글도 굉장히 많죠. 아마 반응형 스킨에서는 이분 것만한 것이 없을 겁니다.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다운로드 눌러보시면 구입 및 다운로드 하려면 이걸 누르십시오. 뭐 이렇게 나와 있죠. 무료로 주는 줄 알았더니 돈 내고 하는 거냐고 또 물어볼 수 있는데, 아니 이분은 원하는 가격 뭐 1원을 주든 뭐 10,000원을 주든 제작비로 그냥 사용한다 해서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면 정말 고맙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분 계좌로 뭐 입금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자신이 원하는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뭐 10원을 주든 10,000원을 주든 10만원을 주든 너무 좋아서 100만원을 입금해 줘도 뭐 상관이 없는 부분이고요. 여기 다운로드 부분 그냥 눌러주시면 바로 나오고요. 좀 잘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제가 계정이 좀 활성화되지 않은 블로그 하나에다 직접 설치하는 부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다운로드 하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돼 있을 겁니다. 압축 풀면은 이렇게 들어오죠. 여기까지는 다 하는데 이 부분을 어디에다 이제 갖다 넣을 것인가. 잠깐만요. 여기에서 티스토리 관리 한번 돌아봤죠. 요거 제가 거의 사용하지 않는 부분이라 오늘 직접 그냥 저도 좀 막히는 부분들이 맨 처음에 있어 가지고 조금 고생을 안 했습니다. <laughs> 한 5분 정도면 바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여기 스킨 부분 들어가시고요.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거 다 무시하시고 여기 스킨 등록 들어가시면은 빈 공간이 있죠. 이 부분에 추가 눌러주시면 되고요. 추가해서 아까 그 부분 나와 있던 부분, 요 부분을 그대로 올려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얘기하면 제가 헷갈렸던 부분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렸더니 이 4개만 올라가더라고요. 이 안에 부분들은 어떻게 올리는가 저 한참 고민했는데 상관없습니다. 그냥 눌러가지고 전체 이렇게 해서 그냥 올려주시면 똑같이 올라가더군요. 자, 그 부분 그냥 그대로 이렇게 해서 아래 보면 열기 눌러주시면 쭉 올라갑니다. 디렉토리까지 그대로 올라갑니다. 예, 다시 전 단계로 가서 또 안 보여줬네. 예. 여기 이미지 이제 라우 올려줘야죠. 라우에 9개 올려주시고 또 추가해 주시고 이제 그 전 단계로 가보면은 요 나머지 4개까지 다 올려주시면 열기 눌러주시면 4개까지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갔습니다. 이제 자, 3.1메가네요. 용량 뭐 굉장히 작습니다. 올려주시고 스킨 저장을 해야겠죠. 뭐라고 할까요? 나눌 오늘이 05월 23일 뭐 편하게 이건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아래로 조금 내려오시면은 저장 눌러주시면 저장됐습니다. 그럼 아무것도 안 보이죠? 이제 티스토리 스킨에는 올라간 겁니다. 이제 스킨을 다시 한번 눌러보시면 변한 것 같아도 여기에 변하지 않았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여기서 보관함에 들어가야 돼요. 저도 여기서 헷갈렸습니다. 보관함에 가면은 프라치노 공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분에게 감사 한번 드리고 여기서 적용 눌러주시면 가끔 이렇게 다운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적용 눌러주시면 적용되었습니다. 이제 올라와 있는데요. 지금 들어가면은 이 부분이 돼 있을 건데 바로 한번 확인할 것이 하나가 있는데, 이 화면 설정에서 아까 쳐다보시면 제 블로그에 눌러보시면 글이 10개가 올라와 있죠. 한 페이지에 한 10개 정도가 좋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제가 광고를 붙인 것이기 때문에 추가한 것이고, 광고 없을 경우에는 바로 10개에서 아래로 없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10개 정도가 괜찮고요. 여기서 화면 출력을 기본 화면은 글을 하나를 보이고 이건 뭐 상관없고 글 목록을 10개에서 여기서 목록만으로 바꿔놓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이 부분. 그리고 댓글 펼침, 트랙백 펼침을 눌러주시고 나머지는 사이드바는 없기 때문에 사이드바는 상관없습니다. 이 부분에서 저장을 해주시면은 다 나와 있을 겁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2013년 2년 전에 한참 작성을 했던 부분인데 이제 이렇게 방치를 해놨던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쳐다보면 알겠지만 좌측 메뉴가 지금 활성화가 안 돼 있고 뭐 테터 데스크 뭐 설정하기 이런 부분들도 보이죠. 여기서 바로 관리해 줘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플러그인부터, 플러그인에서 아까 그 쳐다보면은 그 기존의 스킨에서 플러그인 부분들하고 조금 부딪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없애줘야 하는데, 물론 테터 데스크 없애주고 저작권자 무지개 링크, 미아찾기 캠페인 이런 부분 다 없애는 것이 좋습니다. 없애주고 SNS 글 보내기도 없애는 게 좋습니다. 아니, 없애야 됩니다. 왜냐면 이번 스킨이 기본적으로 글 보내기 부분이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없애주는 것이 좋고요. 여기 보면은 카테고리 글 더보기 있습니다. 이 부분은 한 10개 정도로 놔두시는 것이 좋고, 글 아래에 보이는 부분이죠. 5개, 5개 이렇게 보일 겁니다.
짝수로 해주시는 것이 좋고, 트위터 설정은 뭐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 이 부분 뭐 크게 건들 부분은 없습니다. 그리고 모바일 기능을 이 반응형이기 때문에 모바일 블로그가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으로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이 부분들 있는 분들은 구글 애드센스 뭐 광고 여기 붙여 있는 것들 다 해지해 주시면 됩니다. 해지해 주시면 없어지고요. 그 다음에 아까 쳐다보면은 좌측 메뉴가 아직 활성화가 안 돼 있습니다. 여기서 좌측 메뉴를 봐주셔야 하는데 이 부분은 화면 설정에 가면 있죠. 화면 설정에 가서 메뉴 부분에 가보면 이 부분 보일 텐데 뭐 다 살려주셔도 좋지만 뭐 저는 미디어 로그, 뭐 위치 로그 이런 부분 안 쓰니까 안 쓰는 부분 일단 먼저 없애주시고, 그 다음에 자기 카테고리 부분 금융정보 이런 식으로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카테고리 뭐 대출 정보, 옛날에 대출 부분 CPA가 조금 활성화될 때 만들었던 블로그입니다. 일상. 보편적으로 이 블로그 같은 경우는 블로그 스킨은 간단하기 때문에 다섯 자를, 메뉴명이 다섯 자를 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고, 기본적으로 뭐 다른 뭐 직접 입력해 줄 부분이 있으면 bankline.co.kr 새 창으로 하나 열어주시면 홈페이지 이런 식으로 한번 추가를 해주시고, 유튜브도 하나 올려놓을까요? 유튜브 동영상 나눌맨 추가 정도로, 예, 저장 바로 해주시면 되고, 이 부분 뭐 바꾸고 싶으면 뭐 위아래로 뭐 편안하게 옮길 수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저장해 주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블로그로 가보면은 이 부분이 이렇게 바뀌어 있을 겁니다. 아까 5자 정도가 좋다고 그랬는데 여기 좀 길으니까 조금 보기 안 좋죠. 그냥 나눌맨 정도는 없애주는 것이, 유튜브에서 나눌맨 검색하면은 자료들을 볼 수 있는데, 그 나눌맨 정도 뭐 빼주셔도, 예, 제가 주소를 잘못 넣어가지고 수정 바로 하고 와봤습니다. 유튜브 동영상 서버 문제로 해가지고 여기다 올려놨더니 계속 오류가 나오네요. 이 부분 한번 제가 한번 봐야 할 것 같고요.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남아 있습니다. 여기 이 편집 부분에, 편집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편집 부분에서 맨 처음에 딱 들어가 보면은 자기 블로그 주소 여기 넣으라는 부분이 username 하나 있습니다. 이 부분만 주소를 자기 블로그 주소 나눌, 예, 이 정도로 바꾸고 바로 저장해 주시면 나머지 부분은 크게 문제가 없고요. 다음 시간에 오늘 시간이 좀 돼가지고 다음 시간에는 이 부분에 애드센스 키트 한 번에 전부 설정할 수 있는 방법, 그 부분까지 오늘 했으면 좋겠는데 너무 좀 용량이 좀 길어지는 것 같아 가지고 그 부분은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설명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런 식으로 해 놓으면은 깔끔하게 반응형스킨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홍보도 하고 이런 식으로 뭐 좀 깔끔합니다. PC에서 그 부분은 아까 하나 더 설명을 드려야 하는데, 여기에서 지금 모바일에서는 자, 모바일 스킨은 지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부분은 뭐 반응형이기 때문에 모바일 따로 뭐 웹 따로 이렇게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off로 해주시면 됩니다. off로 해놓고 저장해 놓으시면은 되었습니다. 그러면 뭐 모바일에서든 PC에서든 동일하게 아까 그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간단히 끝냈고요. 이 부분은 모바일에서도 그대로 이 부분 나오는 것이고, 이 블로그에 관하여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 설명 부분 나오고 이건 기본 정보의 부분에 나오는 것이고요. 이 두 개의 부분은 기본적으로 링크를 추가하거나 피드를 구독할 수가 있고, 이 부분들은 다 링크 부분에 있습니다. 링크 부분이 어디 있냐 하면은 내 링크라고 보이시죠? 이 부분에 올려놓은 것입니다. 아까 그 기본 정보는 이 부분에서 만들면 되는 것이고, 여기서 나눌맨 유튜브에서 나눌맨 검색하면 이렇게 제 다른 영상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까 이 좌측에 올려놓으니까 유튜브 영상이 무슨 권한 때문인지 잘 이동이 안 되니까 이 부분에 올려놓으면 크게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폴라를 연결해 놔도 되고, 플레인을 연결해 놔도 되고, 제 공식 홈페이지 올려놓으셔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상단에 크기 맞춰서 자동으로 반응형 애드센스 올려놓고 이미지 잘 올라가고, 그 다음에 바로 공유하기 버튼 눌러가지고 이걸 그대로 트위터에도 올릴 수 있고, 좀 깔끔합니다. 반응형이기 때문에 좀 깔끔하게 잘 나오고, 댓글도 활성화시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시간 있을 때 세부적인 부분 뭐 이렇게만 운영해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반응형스킨 한번 꼭 한번 해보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nanul.tistory.com 오셔가지고 맨 하단에 보면 요 제작자 이분 여기 눌러서 들어가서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 받은 건 뭐 재배포하는 것이 원래 되지 않기 때문에 꼭 이분 사이트 들어가서 좀 많이 활성화 한번 시켜 보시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